안녕하세요. 또 이래 일찍 인사드립니다. <laughs> 아침 새벽부터 아침 시간은 이제 아들 치닥거리기 바쁘니까요. 요 청아 많이 달라졌어요. 앉아 아들하고 놀기도 하고 아가이 아들 이래 지가 또 그루밍도 해주고 이러네. <laughs> 아이고, 지도 아가이 하면서 지도 꼬마하면서. 근데 4개월 좀 지난 아 치고는 조금 체격이 덩치가 적네. 쫓겨내야. 이래 화면에서 이래 크게 보여서 그렇지야. 작은 편이라. 그래 청아 보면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잖아요. 산 쪽에는 야생동물이 얼마나 많습니까? 특히 좀 깊은 저런 데는 야산에도 그런 얘기를 전에 많이 들었거든요. 담비, 완전 포식자 있잖아요. 담비. 진짜 잔인하대, 담비가. 아, 고양이가 아무리 빨라도 못 이기내더라고요. 아유, 그 보고 참 마음이 가슴이 미지더만은. 담비가 제일 무섭지 산에는. 아이고 아들 청아 편안해? <laughs> 그래 내가 청아 보고도 그랬어요. 이모야가 바쁘니까 네가 알아서 빠빠 먹고 아들하고 놀고 있으래 이런. 나 아들 보고 그러거든요. 너희끼리 먹고 잘 먹고 잘 자고 그 해라. 이모야 내도 밥 주러 다니니까. 청아야 이모야들 인사드리라. 저 많이 달라졌어요 해라. 이, 와 일로. 향기도 요새 잘 놀고요. 웃긴데 이제 <laughs> 지 혼자 공 갖고 놀고 치고 이랍니다. 축구 선수 되겠다. <laughs> 경진아 조금만 비켜봐. 예, 그거 된다. 그래 또 저 모든 분들께 또 좀 이래 또 부탁을 또 드리게 되네요.
저기 캐츠랑 하고 키튼이 지금 캐츠랑 오늘 저녁반 주고 내일 주면은 얼마 없거든요. <laughs> 그리고 키튼도 지금 한 반포 있는 거 주고 두 포 있는데 저거 뜯어갖고 하면은 또 모자라고. 저기 먹고 캐츠랑 하고 키튼하고 두부모래 좀 부탁드립니다. 어이구, 잘 올라가네 향기야. 향기도 너무 많이 달라졌어. 지가 이 지 모습 본 모습 같은데 아들을 많지 또 바깥에서 내도록 내 바라기로 있었거든요. 숨어 있다가도 내 구루마 소리 듣고 내가 부르고 이러면 숨어 있다가도 쫓아나고 쫓아나고 내만 기다리는 기라 바깥에서도요. 아들 무서워해가지고 도망다니는 있어요. 향기도. 아이고, 거기서도 물 먹어? 아이고, 다 키웠네. <laughs> 향기. 어? 고맙다. <laughs> 우리 청아도 고맙고 뭐 이뻐해주고 잘해주는 것도 없는데 바깥에 밥 안 주고 야들만 돌보면 뭐 다 이쁨 받지 아마. 하나씩 다 끌어안고 이쁘다고 그 해줄 낀데 그러지를 못하니까. 모든 분들 저 부탁 좀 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향기야, 세모 네모 막 논다고 정신없습니다. 괜찮아 괜찮아. 아가야 봐, 세모 봐. 그러고 저기 뭐고, 아, 윤자님 보고 계실란가 모르겠다. 아들 이래 보시고 힘내시고야 빨리 나으시길 바랍니다. 윤자님. 애들 이 영상 보실란가 모르겠지만은 안정되시고 빨리 회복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윤자님 아들 이래 있잖아요. <laughs> 에이, 조금씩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캐츠랑 하고 키튼하고 두부모래에 이리. 아이고 잘난다. 아이고 잘난다. 이래 감기도 왔는데 세모 네모가 저래 놀고 저 발차기 하고 이렇게 하니까 막 눈 안양 여죽거든요. 받치는지 어디서 날라다니고 이랍니다. <laughs> 아이고 잘한다. 근데 네모가 많이 밀리. 아직까지는. 세모가 이래 커야 커졌어. 또 처음에 구조했을 때도 조금 크더라고 세모가야. 네모가 작고 지금도 그런. 에이, 아이고 향기야 뭐하노? <laughs> 지 혼자 장난치고 논다고. 아이고 참네. 저래 달라졌다 향기가. 향기도 달라졌고 청아도 많이 바뀌고. 청아야 형아들하고 많이 놀아. 응? 아가야들 돌보고. 비키바 경진아. 예, 여러분들께 늘 이래 죄송합니다. 얘도 부탁만 드려가지고 자꾸만. 야가 깜비. 저 깔끔이네 야하고 똑같은 상디가 있어요. 올블랙이라 그 깔끔이네 올라가면 그 소리 듣고 부르고 이렇게 하면 와예. 또 가까이는 안 와도 중간쯤 와갖고 앉아 기다리고 있고 이랍니다. 그래 야하고 형제 같아. 예, 모든 분들한테 죄송하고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모든 분들 다 감사드리고 고맙지만은 저 윤자님 빨리 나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건드리지 마, 세모야. <laughs> 날씨가 갈수록 추워지니까 감기 조심하시고, 예. 나도 막 콧물이 요새 계속 나오네. 천식이 있으니까 더 안기라 이게. 바깥에 차분 데 있다가 뜨신 데 들어오면 기침 심하고 콧물 심하고요. 아이고 잘 노네. 청아, 청아 보이십니까? <laughs> 저리 달라지세요 청아도. 아이고 뭉둥아. 냥이가 아이고야 아이고야 따가봐라. 세모가 발도 깎이는데 아이고 따가봐라. <laughs> 발 갖고 논다고. 예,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그리고 많이 죄송합니다. 부탁드리겠습니다.